자, 정수와 유리수에서 또 이런 문제가 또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데, 그 일단은 전제 조건을 또 역시 마찬가지다 또 유심히 보셔야 돼요. 자, A, B, C, D가 서로 다른 네 정수고, 자, 그럴 때 이 칠에서 각각의 여러분들 정수, 이 A, B, C, D를 뺐을 때 결과값이 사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 그 A, B, C, D의 다 합은 얼마가 될 것이냐, 이런 문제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일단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전제 조건을 꼭 머릿속에 명심하세요. 다 달라요. 자, 그리고 정수인데 칠에서 각각의 정수를 빼더라도 이 부분은 뭐가 된다? 정수가 되겠죠. 그런데 A, B, C, D가 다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칠에서 뺐을 때 어쨌든 결론은 다릅니다. 그러면 네 개를 곱했을 때 사가 되는 경우는 많을까요, 여러분들? 정수인데 서로 달라야 돼요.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정확히 한 경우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랑 그 다음에 이랑 마이너스 이 이렇게 네 개가 서로 곱했을 때 사가 되는 유일한 경우의 수다 이거죠. 됐습니까? 물론 우리가 지금 A, B, C, D를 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일이 얘다, 일이 얘다 이런 건 의미가 없어요. 어쨌든 이 곱하기 네 개를 했을 때 사가 되는 경우는 네 개의 수로 연결이 돼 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꼭 명심하라고. 자, 그런 다음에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A, B, C, D? 합이요? A, B, C, D 각각의 값은 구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합 전체를 구하라고 하면은 여기서 여러분들 여기다가 일단 한번 우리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 칠 마이너스 A 있잖아요. 칠 마이너스 B, 칠 마이너스 C, 칠 마이너스 D를 했을 때 요 각각을 전부 다, 이 각각을 전부 다 다 더하면 얼마가 되겠어요? 자, 아까 얘기했지만은 뭐가, 뭐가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중요한 건 어쨌든 간에 이 네 개는 이 각각 괄호친 것의 숫자가 될 수 있고, 이 괄호친 거의 숫자를 다 더하면 이거의 합과 같다는 얘기겠죠. 자, 그러면 보이시나요? 얘랑 얘랑 얘, 얘랑 부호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더해봤자 값이 얼마다? 영이라는 값으로 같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들 칠이 각각 네 개, 총 이십팔이 되겠고요. 그리고 빼기 A 빼기 B 빼기 C 빼기 D가 영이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마이너스는 다 공통적으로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 마이너스를 밖으로 뺄 수가 있잖아요. 분배법칙. 그러면 요렇게 여러분들 다 바뀌는 게 보이십니까? 자, 그렇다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뭐예요? 지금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구하고 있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을 넘기면 실질적으로 값은 얼마가 된다? 이십팔이라는 값으로 우리가 여러분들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해 보여요. 그쵸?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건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왜 저런 조건이 문제 속에 주어져 있는지 꼭 명심하고, 그리고 각각의 에이비씨디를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나오게끔 여러분들이 유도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 문제의 중요 포인트는 바로 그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재미나고 또 약간 어렵지만 그래도 함께 도전해 볼 문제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